지금부터 규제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킹 너는 왜 이렇게 늦었냐, 정부 유튜버라는 놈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는 무조건 그 모든 사실이 팩트로 증명이 됐고 사실로 증명되었을 때 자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이일, 아, 신킹의 생일날이죠. 중국 정부 사이트에 업로드된 신규 법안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인지 거짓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중국 사이트까지 갔다 왔어요. <laughs> 아니, 중국 정부 사이트까지 갔다 왔다니까요. 이게 진짜 원신 유튜브 하면서 내 살다 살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 내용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 내용은 현재 모든 중국 커뮤니티에서 난리가 난 그런 규제 상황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규제 내용입니다. 제십팔 조 게임의 과도한 사용 및 고액 소비를 제한한다는 내용입니다. 온라인 게임은 일 일 로그인, 최초 충전 및 연속 충전과 같은 유도 인센티브를 설정해서 안 됩니다. 밑에 거는 원신이 아닌데 위에 거는 원신이에요. 제가 빨간색으로 쳐놓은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제이십칠 조입니다. 이십칠 조 온라인 게임의 가챠 시스템을 구매할 경우 합리적인 횟수 및 확률 내에 획득이 가능하여야 하며 과도한 지출을 유도해서는 안 된다. 또한 온라인 게임의 유저는 가챠 시스템에서 얻을 수 있는 상품과 동일한 효능을 지닌 상품을 인게임 거래 또는 인게임 재화를 통한 직접 거래가 가능해야 한다. 자, 이 두 가지 규제를 정리해 본다면은, 자, 원신으로 적용해 볼게요. 일. 공월 기행 금지, 일 일 접속 배틀 패스 시스템 금지, 공기 금지, 일 회 금지란 뜻입니다. 두 번째, 초회 금지입니다. 반천장 금지, 일 인당 충전 한도 최소화. 세 번째, 연차 시 마일리지를 줘. 뭔지 아시죠? 그 니케로 보면은 그 마일리지 시스템이 있잖아요. 캐릭터를 확정 교환 혹은 캐릭터를 돈 주고 구매 가능하게 바꿔야 됩니다. 캐릭터가 있어. 얘를 가차로 돌릴 것인지 아니면 내가 돈 주고 살 건지 그걸 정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가차를 하면은 뭔가 재화를 줘서 그 재화로 캐릭터를 확정적으로 바꿀 수 있게 해야 된다는 바로 이 두 가지의 규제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규제를 하는 걸까? 우리가 생각하는 공월 기행은 사실 해자 상품이 아닙니다. 고도의 미끼 상품이며 매일 접속을 강제해 매몰 시간을 높여 매몰 비용을 얻어내는 방식입니다. 매일 원석을 지급해 강제 접속을 유발하여 우리가 픽돌이 나거나 혹은 확률업이 시작되는 칠십사 구간부터 과금을 매우 하고, 싶, 하고 싶게 만들며 반천이 다가오는 순간 과금의 욕구가 매우 올라가며 내가 돈이 있다면 이성을 잃게 되는 구간이 바로 여기 구간입니다. 공월에서 주는 그 구십 원석을 조금씩 조금씩 뭐랄까 내가 연차를 조금씩 조금씩 돌려. 어? 나 점점 스택이 쌓이네? 여기서 어, 육만 원만 과금을 해볼까? 뭐 삼만 원만 과금을 해서 한번 반천까지 가볼까? 요런 거 있죠. 배틀패스 역시 매몰 비용을 높여 게임을 매일 접속하게 만들며 일 회, 공월 배틀패스 등 매몰 비용을 강제로 높이게 만듭니다. 여기서 말하는 매몰 비용이라 하면은 여러분들이 게임에 쓰는 시간 플러스 게임에다가 이제 드리는 돈들, 그런 걸 이제 보통 매몰 비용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익숙해서 잘 모르실 텐데 공월 일 년 기준으로 칠만 팔백 원입니다. 공기 기준 일 년 어, 십구만 원이죠. 원석에 비해 이들의 가격이 낮아 보일 뿐 이 역시도 가격이 쌓인다면 꽤나 비싼 구조죠. 자, 이 시스템은 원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예시를 원신으로 들었을 뿐 절대 원신이 나쁘다, 원신은 여러분들 돈 빨아먹으려는 것입니다 라는 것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다른 게임들도 다 그래요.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와, 진짜 중, 원신 진짜 나쁘다, 어? 이런 식으로 낚시 상품을 만들어가지고 유저들의 돈을 빼먹어, 이게 아니에요. <laughs> 아셨죠? 여러분들 하시는 게임들 다 이런 식 있잖아요. 그죠? 거긴 더 심해, 이것보다. 중국 게임이 아니면. 자, 그러면은 이 규제는 유저에게 이득인가? 이 규제의 목적은 과금에 대한 부담감을 줄이고 가챠 중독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일. 미끼 상품 및 현질 유도성 상품이 줄어들게 됩니다. 저 법안으로 인해서. 이. 소비자 친화적인 상품을 판매해야 합니다. 삼. 가챠를 진행했을 경우 마일리지로 확정 구매할 수 있게 바뀌어야 합니다. 사. 유료 재화에 대한 가격이 줄어듭니다. 오. 일 회 보상이 주간 보상으로 바뀝니다. 일 회를 하거나 뭐 공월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일주일 안에 한 번만 접속하면 받을 수 있게끔 바뀌거나, 그치? 쉽게 말해가지고 패키지를 사고 일주일에 한 번만 들어오면은 육백삼십 원석을 받는 거야. 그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규제에 대한 타격은 어느 정도인가? 실제 중국 게임 회사들의 주가가 매우 떨어졌어요. 중국 팔백억 달러 대폐 이후 게임에 대한 입장 완화. 자, 매일경제에서도 가져왔습니다. 어, 중 게임 산업 규제 예고 하루 만에 수위 조절. 무슨 뜻이냐면은 어, 요 소식이 떴어요. 아시죠? 아까 첫 번째 봤던 거 그 규제들, 그게 <laughs> 너무나 너무나 많은 회사들한테 엄청나게 큰 그 타격을 줬어요. 실제로 하루 만에 주가가 백조가 날아갔어요. 타격이 어마어마해서 이 법안에 대해서 좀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중국에서 아, 미안해 너네 <laughs> 아, 그렇게 심할 줄 몰랐다. 어, 너네 이거 너무 심각했구나, 미안해 하면서 피드백을 받고 있어요. 아, 좀 바뀔 수도 있고 완화될 수도 있고 좀 낮아질 수 있어요. 확실한 거는 <laughs> 진짜 중국이 무서워요, 여러분들. 법안을 하나 딱 냈어. 법안을 냈더니 그게 <laughs> 주가가 백조가 날아갔어. 이게 말이 돼? <laughs> 그래서 이게 왜냐면 여러분들 언론은 거짓말을 해줘, 주가는 거짓말을 안 하죠. 자, 그러면은 규제가 우려되는 경우, 만약 규제가 적용되어 회사의 매출이 줄어들 경우 발생하는 문제는 무엇이 있을까? 자, 재투자가 줄어듭니다. 이게 가장 커요, 여러분들. 나는 요게 제일 걱정이 크고 이 법안에 대해서 우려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중국에서 말이 정말 많습니다. 전 세계 커뮤니티, 원신뿐만 아니라 모든 게임들 회사가 똑같아요. 제가 이거를 원신으로 가져와서 그런데요. 원신이 아니라 모든 중국 게임들 다 똑같아요. 지금. 규제가 적용되어 회사의 매출이 줄어들 경우 발생하는 문제, 재투자가 줄어들며 행사, 애니, 음악, 게임 퀄리티 등 원신의 오프라인 행사는 상상 이상으로 대규모죠. 이런 행사의 규모에 대한 축소, 원신 고퀄리티 음악, 높은 수준의 게임 그래픽 등 수익이 줄어들어 전체적인 재투자가 줄어들지 않을까 라는 우려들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유저 친화적인 게임이 되는 건 맞긴 해요. 마지막입니다. 시행은 언제부턴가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까지 회사들한테 피드백을 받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규제가 적용됩니다. 원신은 이때 아마 라이덴 후반 픽업 기간이잖아요. 원신은 사 점 사 공식 방송 때 자세한 사항이 나올 듯 합니다. 그거 말고는 현재 아무것도 뜬 게 없습니다. 기다려야 합니다.